여러분, 과거에는 태양광 사업하면 임야를 먼저 떠올리곤 했습니다. 넓은 땅에 패널만 설치하면 떼돈을 번다는 이야기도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산사태 등 환경 문제 때문에 규제가 너무 심해져서 임야 태양광은 이제 끝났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정말 그럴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까다로워졌지만 전문가와 함께라면 충분히 가능하다입니다. 오늘은 임야 태양광 사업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조건과 필수 허가 절차 5가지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사도 이격거리. 첫 번째, 사업부지 선정 전에 꼭 확인할 3가지 조건. 1. 경사도 슬로프 15도 이하 원칙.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과거에는 25도 이하에서도 가능했지만 2018년 산지관리법 개정 이후부터는 15도 이하 경사지만 허가받을 수 있습니다. 15도가 넘어가면 산사태 위험이 크다고 판단되어 사업 진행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2. 산지 구분 준보전산지인가? 우리 땅이 보전산지인지 준보전산지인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공익적 기능이 큰 보전산지에는 발전소 설치가 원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준보전산지여야만 사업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3. 이격거리 규제 지자체 조례를 반드시 확인. 각 지자체 조례에 따라 주거지나 도로 등으로부터 일정 거리를 떼어야 하는 이격거리 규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거지로부터 500m, 도로로부터 300m를 떼어야 하는 곳도 있으니 사업 부지를 정하기 전에 반드시 해당 지자체의 조례를 확인해야 합니다.